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비가 오지요. 그런데 이제 이 아이가 자동으로 이렇게 핸드폰으로 제어하는 게 하는데 안 돼요. 얼핏하면 고장나고, 지금은 바깥 비닐이 열리는 거는 열려요. 근데 닫히는 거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를 수동으로 지금 내려야 돼요. 비가 와서 많이 안 올 것 같아서 제가 조금을 환기를 시켰는데, 네, 지금 한번 내려볼게요. 이게 기계라는 것이 웃긴 게요. 자동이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자동을 하면 시간, 그러니까 강우 센서를 달았는데 강우 센서가 안 돼요. 그러니까 항상 우선시 되는 게 강우 센서가 먼저 되면 다른 게 작동이 안 돼요. 그래서 강우 센서를 중지를 했어요. 그러니까 물이 호스로 신랑이 테스트를 해봤는데 많이 많이 와야지 그게 가능한 거예요. 자, 그러면 강우 센서는 쓸모가 없게 되는 거죠, 일단은. 자, 두 번째, 자동이 있는데 자동은 강우 센서가 작동이 안 되면 자동으로 제 때의 시간에 알아서 열리고 닫는 시간별로 되는 거죠. 그래 이제 강우 센서가 안 되니까 그걸 못 쓰는 거죠. 그래서 핸드폰으로 스마트폰 제어를 하죠. 근데 이제 중국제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안 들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손으로 보세요. 닫힘을 천막이죠. 바깥 비닐. 여기에서 이게 닫힘이라는 그거를 넣고 다시 이렇게 해줘야지만이 네, 내려가요, 비닐로가. 네, 조금만 잊혀 있어서 다 내려갔거든요, 저쪽에서. 그래서 혹시라도 또 안 되는 거라도 핸드폰으로 제어를 하려고 하면 이거를 정지를 해놔야 되는 거죠. 여기를 원위치 해놓고 정지를. 그래서 제가 여기 낮에 왔었을 때 지금 온도는 이렇고요. 예. 그래서 낮에 안 된다고 이렇게 신랑이 그래가지고 또 신랑 핸드폰으로는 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이게, 예, 참 뭐라고 해야 돼요. 이렇게 조금 그래서 지금 비 오는데 한번 와봤어요. 네, 비가 제법 와요. 그래가지고, 예, 물을 뭐 그저께 줬으니까 오늘 줄 필요는 없고요. 네. 이걸 못 받았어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렇게 커요, 호야가. 예, 그리고 저기 꽃이 새로 맺혔죠. 꽃대가 새로 맺혔고, 네, 여기 또 새로 맺혔고, 이 아이는 여러분 휘모지를 한 아이예요. 그래서 밑에서 가지들이 엄청 올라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요. 이게 보세요. 여기 밑에서 가지가 올라왔죠? 네. 이거가 가지가 위에서 이렇게 위에서 계속 가던 가지는 요거예요. 요거. 계속 길어지는 그거는. 근데 휘모지를 흙에다가 계속 이렇게 고마줄기 묻듯이 이렇게 묻어주어서 자르지 않고 묻어주어서 이렇게 난 줄기들이라서 이게 줄기가 많아요. 하나, 둘, 세 개 엄청 나와요. 여기 밑에서. 네, 요렇게. 예, 여기 다 밑에서 나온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기둥을 세워줘야 되는데 호야를 할 때, 번식을 할 때 여러분 휘모지라는 방법을 써보시면 자르지 않고, 예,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기둥을 세워줘야 되는데 못 세워주고 있고 계속 지금 밑에서 나온 이 줄기인데 대충, 예, 꼽아두고 꼽아두고 이랬거든요. 그래서 지금 꽃대는 이렇게 나오는데 상할 수도 있잖아요, 이 아이들이. 네. 네, 빨갛게. 그래서 이 밑에서 나오는 가지들이, 줄기들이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르지 마시고 휘모지라는 방법을 써서 한번 해보시면, 네, 호야가 그렇게, 예, 됩니다. 그래서 호야를 번식할 때 방법 중에 하나가 휘모지라는 게 있다. 흙에다 그냥 줄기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으면 줄 나누고 그 줄기를 묻어줘요. 여기도 꽃송이 또 나왔죠? 엄마야, 어떻게 해요? 예. 여기도 꽃송이 나왔고요. 그 흙에다 계속 그냥 묻어줘요. 여러분들에게 제가 한번 영상 올린 적이 있는데 호야 심을 때 휘모지 방법에 대해서 한번 검색해 보시면 제 영상에 나올 겁니다. 네네네. 그래서 호야의 번식 방법은, 네. 호야는 볕도 좋아하고요. 물도 좋아하고요. 거름도 좋아하고요. 예. 많이 번식을 하고 많이 그렇기 때문에 계속 지금 이게 밑에서 올라오는, 네. 아이고. 네, 여러분 이렇습니다. 네. 그래서 호야 번식 방법에 대해서 하나는 휘무지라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 네네네. 네, 지금 새삼 호야 꽃대들이, 꽃들이 한번 보세요. 여기. 그러니까 지금 한 그거예요. 한 포트에 2개, 3개, 4개, 예, 한 줄기에서 5개, 6송이, 7송이, 8송이, 에이, 세면 더 많아요, 이게. 예.
요 아이들은요 3만원요. 호야 이게 자 보세요. 그냥 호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호야 이게 로시탄가 메모리얼 빨간 거 메모리얼 호야. 예, 예. 그 크기 따라 가격이 달라져요, 여러분. 네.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고요. 예. 여기는 이제 제가 키우던 거 3년 동안 별 소식이 없다가 계속 지금, 예, 나오고 있어요. 새송이 크게 지금 폈죠? 네. 호야 덴시폴리아가 폈습니다. 네. 그거를, 예. 그 다음에 여기는 로툰다. 호야 로툰다. 예. 호야 마틸다, 로툰다 이렇습니다. 예. 호야들은 떨어뜨려 놔야 돼요. 이 아이도 지금 꽃송이를 맺혔거든요. 예, 덴시폴리아. 예. 저 아이 말고 또 하나가 있었는데요. 어디로 갔죠? 여기 있네요. 여기. 예. 요 아이도 이렇게 꽃이 폈습니다. 예쁘죠? 그래, 여기에서 지금 계속 맺히고, 여기에 지금 여기에서 새 송이가 하나, 둘, 세 개. 조그맣게 새 송이가 맺혀 있고요. 네. 저쪽에서 또 맺히. 여기서 보이시죠? 요거는 꽃송이가, 예, 노랗게 됐는데 잘못되려나요? 팔았는데 노랐는데요. 여기도 지금 꽃송이가 맺히고 있고요. 요거는 이제 그때 한번 폈었거든요. 여기서. 네, 여기, 여기, 여기. 예. 요렇습니다. 호야 덴시폴리아. 호야 록타오 하얗게 피어 있습니다. 예, 요거는 길어요. 예. 네. 세렌 바데니아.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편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